안녕, 진령입니다. 오늘은 메이크업 하면서 이런저런 요즘 근황들과 수다를 떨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하하. 요즘 제가 엄청 꽂혀있는 쿠션이에요. 짜란. 르넥트 제품이고요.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팩트를 엄청 잘 썼었거든요. 유분기 잡는 용으로 엄청 잘 들고 다녔어요. 근데 여기서 이번에 쿠션이 나온 거야. 내돈내산입니다. 기본 베이스로는 이 호가 딱 컬러가 맞을 것 같아서 저는 이 호로 구매를 했고, 원래 되게 새하얀 사람 있잖아요. 그런 피부 표현을 해주는 친구라서 요즘 엄청 꽂혀서 잘 쓰고 있습니다. 아니 사실 내가 멀티가 잘 되는 편이 아니거든요. 메이크업 할 때는 사실 메이크업만 해야 돼. 멀티가 원래 평소에도 안 되다 보니까 메이크업 하면서 말을 할 수 있을까 싶은 거야. 근데 뭐 어떡해. 해야지. 할 수 있어. 왜냐면 하고 싶었거든. 나도 수다 떨면서 메이크업 하고 싶었어. 얘는 김뚜띠. 뚜띠씨. 이제 가세요. 오늘 아침에 엄청 일찍 일어났거든요. 그러니까 평소에 비해. 어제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가지고 아침부터 운동하고 아침밥까지 야무지게 지금 먹고 메이크업을 하는 거라고요. 나 지금 오늘 엄청 뿌듯해. 되게 예쁘게 하얘지지 않아요? 좀 이거에 꽂혔어, 엄청. 이번에는 이 친구 한 톤 더 밝은 거거든요. 이거는 일 호 포슬린이에요. 컨실러를 대체해서 이 친구를 지금 쓰고 있는데 애교살 아래를 기준으로 이렇게 다크 한번 가려주고요. 차이 보이시나요? 코끝, 이마 딱 T존이랑 반대쪽도. 근데 나 방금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 아니 왜 이렇게 까먹어. 소리 듣기 좋은걸? 홀리자 물막 틴트 오로라 가든인데 이 친구는 색이 없는 투명한 친구예요. 플럼핑 효과가 있어가지고 발라놓으면 입술이 도톰해진답니다. 힐브로우 오토 하드 브로우 펜슬 이 친구로. 아니 저 일월에 삿포로 예약했어요. 태희랑 혜영이랑 다현이랑. 왜냐면 내가 삿포로 가고 싶다고 노래를 불렀거든. <laughs> 짜란! 얘는 나스 제품이고요. 리퀴드 블러쉬입니다. 오르가즘 컬러예요. 벌어서. 음, 음, 생각보다 진해서 놀랐어요. 이렇게 발라줍니다. 저는 이렇게 코까지 이어서 발라주는 게 좋더라고요. 몰라. 왠진 모르겠어. 요즘은 그래. 바르고 나니까 다크서클이 너무너무 신경이 쓰여. 시세이도 거 파운데이션 요거 컨실러예요. 아니 다크도 다크인데 제가 눈밑이 조금 꺼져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점점 이렇게 그림자가 생겨서 더 다크가 진해 보이는 편이라 고개를 숙인 상태에서 어두운 부분을 이렇게 커버해줘요. 그리고 여기 붓에 남은 소량의 컨실러로 이 애교살 부분도 한번 싹 쓸어줍니다. 짜란! 이 친구는 에뛰드 핑크 아카이브 제품인데요. 이런 핑크 컬러예요. 약간 톤 다운된 핑크 컬러? 요, 요 컬러랑 요 컬러 베이스로 한번 깔아줄게요. 별로 그렇게 진하지 않네? 그냥 얘만 써도 될 것 같아.
이 친구랑 한 톤 밝은 이 친구 언더를 발라줄 건데 언더랑 같이 여기 음영 부분에도 넣어줄게요. 아니 그리고 제가 소금빵 생지를 사가지고 요즘 구워먹기 시작했거든요. 준나가 어느 날 갑자기 소금빵을 구워먹는 그 맛이 막 대박이라면서 인스타 스토리에다가 올린 거야. 나는 소금빵을 엄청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걸 보고 눈이 뒤집어진 거지. 당장 좌표를 달라 이래가지고 소금빵 생지를 시켰어요. 근데 그 자연도 소금빵 있잖아. 자연도 소금빵이 진짜 맛있는 이유가 바삭바삭하고 따끈따끈한 소금빵이어서 진짜 진짜 맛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집에서 이제 먹을 수 있게 된 거야. 그리고 엄청 값도 저렴해. 자연도 소금빵 두 봉지 가격에 생지 한 박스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거기다가 먹고 싶을 때마다 바로 먹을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좋은 거야. 이거 쓸 거야. 이걸로 뒷부분 한 번 더 숑숑 얇게 발라줄게요. 그래서 내가 소금빵에 꽂혀가지고 친구들이 집에 올 때마다 소금빵 구워주고 혼자 막 나가기 전에 소금빵 꺼내놨다가 집에 와가지고 발효시켜서 바로 구워 먹고 그게 요즘 내 삶의 낙이라고요. 마음에 드는군. 난 이 컬러가 진짜 예쁘더라고. 브라운 섞인 핑크라 해야 되나? 약간 보랏빛 돌기도 하고. 뒷부분 한 번 더. 남은 거는 이렇게 음영으로. 그리고 여기 앞에도 한번 해줄게요. 애교살을 그려줄 건데 되게 얇고 티 나는 듯 안 나는 듯 이렇게 그려줄 거거든요. 조금 이렇게 조금 눌러. <laughs> 방금 그 컬러로 뒤에도 눈을 떠서 보이는 이 라인대로. 아, 나 오늘 쓰고 싶은 섀도우가 있었는데 음, 까먹었어. 요거 톰포드 건데 모르겠어요. 이름 어려워요. 여기 있을 거예요. 짠! 이름은 여기 있습니다. 짜란! 이거 써볼까? 이거? 나는 메이크업 또한 계획 없이 끌리는 대로. 김꾸루. 봤지 봤지? 꾸루 나랑 뽀뽀 잘해. 다들 크리스마스 계획이 있으신가요? 십이월이 저한테 제일 일 년 중에 제일 기다려지는 달이란 말이에요. 왜냐면 우선 크리스마스 있지? 내가 되게 속상한 거 해줄까? 갑자기. 나 이거 깨졌다? <laughs> 속상해. 이거 좀 어두운 요거. 크리스마스 있지? 내 생일 있지? 그리고 연말 파티하지? 또 뭐 있을까? 눈도 많이 오고 크리스마스 트리 만들고 그리고 이렇게 추울 때 추운 나라 가면은 기분 엄청 엄청 좋은 거 알아요? 있잖아 그런 거. 나는 추운 게 세상에서 제일 싫단 말이야. 이제 추위를 엄청 엄청 많이 타요. 그래서 저는 추울 때 무조건 동남아를 가야 돼. 그러니까 동남아처럼 따뜻한 나라. 따뜻한 나라 너무너무 좋아. 막 수영하고 수영복 입고 막 아 덥다 이러면서 얼마나 행복해? 아, 추운 거 너무너무 싫어. 아까 마지막으로 썼던 요걸로 코 쉐딩을 해줄 건데 원하는 위치에다가 끝을 잡아주고 양옆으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너무 과하게 하면 술 취한 사람 같으니까 뭐든 적당히가 중요한 거 알죠? <laughs> 적당히 해야 돼, 적당히. 뚠뚠. 요 투쿨포스쿨 쉐딩으로 콧대를 한번 잡아주면서 코 밑에 잡았던 부분도 같이 쓸어줄게요. 이 윗부분이랑 아랫부분. 짜란. 그래서 나는 십이월이 너무너무 기대되고 벌써부터 십이월 막 계획을 짜고 있어. 우선 십이월에 일을 하면은 너무너무 힘들어요.
뷰티 촬영을 한다 하면은 렌즈도 그렇고 화장품도 그렇고 얼굴 자체가 메인이 되는 그런 촬영이잖아요. 얼굴이 답답해 보이지 않기 위해서는 위에 이렇게 top이나 나시 같은 의상을 주로 입는단 말이에요. 이제 에스에스 시즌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옷들이 다 봄옷 아니면 여름옷 이렇단 말이에요. 화장해야지. 화장하면서 얘기해. <laughs> 시간이 없어. 뷰라 해줄게요. 올해 일월에 제가 베트남인가 태국인가 어디를 갔다 왔었어요. 엄청 엄청 추웠어. 어쨌든 제가 따뜻한 날에 있다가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더 춥게 느껴지겠어. 이 한국이, 한국의 겨울이. 어떤 옷을 입고 어떻게 촬영을 할 거다, 뭐 영상인지 사진인지 뭐 이런 게 좀 나와 있는 그런 시안을 주시는데 그 룩북 시안을 못 본 상태였어요. 원래 대부분 요청을 하는데 제가 여행 중이어서 그런지 좀 까먹어서 요청을 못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갔어. 촬영장을 갔는데 이제 행거를 이렇게 끌고 들어오시는데 옷을 봤더니 반팔이랑 이제 로우 웨이스트 치마랑 너무너무 추운 거예요. 근데 심지어 야외 촬영이었어요. 이러면서 촬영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 겨울 되면은 촬영을 좀 안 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근데 또 이 맘대로 되진 않아요. 촬영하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재밌고 저한테 적성에 맞아서 속눈썹 붙일 거예요. 엘스몰 럭키래쉬라는 제품이고요. 저는 구 밀리미터 붙일 거예요. 제가 지금 일이 진짜 적성에 맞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일 잡을 때마다 그냥 기분이 좋아요. <laughs> 그래서 무리해서 좀 일을 잡는 것 같아요. 나한테 안 좋은데. 뭐 일이 많으면 좋긴 하지. 이거는 헬로키티 집게야. 제가 저번에 주은이한테 이거 이쁘다고 부럽다 그랬는데 주은이가 사줬어요. <laughs> 이렇게 생긴 가닥 속눈썹을 쓰거든요. 이렇게 생겼어요. 저는 처음부터 이걸 써서 그런지 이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이것만 쓰고 있어요. 쿠팡에서 샀습니다. 제가 속눈썹을 한번 꽂히니까 계속 붙이게 되더라고요. 속눈썹 관련해서 되게 많이 물어보시기도 하고 속눈썹 붙이는 방법이나 영상을 올려달라고 하셨는데 날을 잡고 콘텐츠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왜냐면 내가 이렇게 멀티가 안 돼. 멀티가 안 돼서 뭐 말하려 했지? <laughs> 나 뭐 말하려 했지? 아, 제가 이렇게 멀티가 안 돼서 이렇게 화장을 하면서 속눈썹까지 설명하기는 조금 무리예요. 좀 화장을 공들여 하는 날, 이렇게 라인을 좀 이렇게 길게 뺀 날에는 가닥 속눈썹을 여섯 개까지 붙이는 편이에요. 근데 이것도 실장님한테 여쭤봤었어. 촬영할 때 메이크업 봤는데 이 속눈썹을 쓰시는 분을 만난 거야. 그래서 어 실장님 저도 이 속눈썹 쓰고 있어요. 근데 저 이거 다섯 개 붙이는 게 맞는지 아니면 더 붙여야 되는지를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저한테 어, 너 같은 경우에는 다섯 개 붙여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메이크업을 조금 진하게 했을 경우에는 여섯 개까지 붙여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서 제가 되게 되게 좋아하는 실장님이거든요. 인플루언서 실장님이에요. 실장님 말 잘 듣고 있습니다. 이거 영상 보셨으면 좋겠다. 짜란! 이렇게 됐고요. 마지막 눈 메이크업을 정리해줄게요. 어 이거 섀도우, 에이 뭐래. 속눈썹 하나로 이렇게 사람이 산다니까? 얘를 데려왔는데 제가 엄청 엄청 좋아하는 친구예요. 이 케이스부터가 트위드야. 약간 보랏빛과 핑크빛가 있는 이런 친구랍니다. 제가 조금 써가지고 조금 지지인데 이 친구로 메이크업을 마무리를 해줄게요. 이 친구랑 이거를 이렇게 섞어서 삼각존을 채워줄 거예요. 저는 여기 눈동자 가운데부터 뒤까지 이렇게 칠해주는 편입니다. 여기도 조금 이렇게 뒤까지 채워주고 여기도 좀 바르고 <laughs> 그냥 여기저기 다 해보고 음, 이런 거. 눈두덩이에 예쁜 펄을 바르고 싶은데 아까 맨 처음 썼던 이 에뛰드 친구 있잖아요. 이 친구의 요거 눈두덩이 가운데다가 해주고 이렇게 하고 요 조그마한 붓, 조그마한 붓으로 요거 있잖아요, 요거. 근데 저는 반짝이를 바르기 전에 조금 더 한 톤 밝은 요런 섀도우 있잖아요. 요걸로 반짝이 바를 부분에 한번 이렇게 싹 발라줘요. 그래야지 반짝이가 뭔가 확실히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앞부분이랑 부분에 섀도우 한번 발라주고 반짝이 바를 부분을 이렇게 체크를 해두는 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뭐라 말로 설명 못하겠네. 이해했죠? 거기 위에다가 이거 펄 발라줄 거예요. 그리고 아! 아! 마스카라! 얘는 뮤드 에스프레소 브라운 제품이에요. 브라운 컬러의 마스카라인데 이렇게 스키니로 나온 친구라서 제가 요즘 무물보를 자주 올리고 있거든요. 왜냐면 재밌더라고? <laughs> 소통하는 게 되게 재밌더라고. 저한테 궁금하신 게 뭔지도 알 수 있게 되고, 그리고 제가 콘텐츠 뭐 찍을지 고민될 때가 있거든요. 뭐 하고 싶은 건 너무너무 많지만 어쨌든 어떤 걸 보고 싶어 하실지 모르니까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얘기도 좀 하고, 내가 대답을 열심히 하면은 또 열심히 질문 올려주시고 하는 게 또 감사하기도 하고 그래서 좀 열심히 올리고 있어요. 여기 마스카라까지 하고 언더 마스카라를 해줄 건데요. 얇아요, 애들이. 그래서 이렇게 발라주면은 존재감이 확실하게 삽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지금 좀 과해 보일 수도 있는데 멀리서 보면은 이게 좀 존재감이 뿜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긴 게 좋아. 이렇게 모아놓으면 예쁘답니다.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다 했고 뚜띠랑 같이 찍은 영상을 스토리 한번 올렸었는데 블러셔 질문을 엄청 많이 주셨더라고요. 세잔느, 세잔느 친구예요. 일본에서 사온 건데 오사카 브이로그에서도 썼던 친구입니다. 이게 발라주면 골드펄이랑 같이 되게 은은하게 예뻐. 이렇게 보여? 이 골드펄이 엄청 엄청 예뻐. 마음에 드는군요. 최근에 제가 얘도 스토리 엄청 많이 올렸어요. 네이밍 제품인데 리플 듀이 글래스 이 친구입니다. 컬러가 아 리플이 컬러 이름이구나. <laughs> 나 이제 알았어. 요거 헤라 이 친구로. 아니 최근에 제가 사진을 보는데 코를 제가 이렇게 높게 잡는 거에 좀 꽂혔잖아요. 그래서 메이크업을 최근에 이렇게 많이 했었는데 여기가 길어 보이는 거예요. 이 인중이. 그래서 방법을 생각해낸 게 요, 요 정도의 컬러? 요런, 요런 컬러로 이렇게 브러쉬에 묻혀서 여기 선을 한 번 더 그려주는 거거든요. 그림자를 이렇게 만들고 원래 제가 인중이 좀 뚜렷한 편이긴 하지만 여기 그림자를 한 번 더 잡아줍니다. 아니 그리고 무물보 하는데 저한테 성형 질문이 되게 많더라고요. 성형은 안 했고요. 성형 한 곳은 없고 음.
그 코도 엄마 아빠가 낳아주신 코예요. 그래서 저는 보톡스랑 필러 같은 것도 보톡스는 한 삼 년 전에 맞은 게 마지막인 것 같은데 필러는 한 번도 안 맞아봤어요. 이 승모 보톡스는 한 번 맞았었다. 최근에? 최근은 아니고 일 년 전? 여기 결리고 제가 여기 힘을 막 엄청 세게 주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톡스를 맞았었어요. 승모근. 립 질문을 되게 되게 많이 주시는데 저는 립을 항상 손에 집히는 거 그냥 이렇게 바르는 편이라 그때그때 물어봐 주시면 바로 대답을 드릴 수는 있지만 몇 월 며칠 게시물 립 뭐예요? 이러면 좀 약간 대답하기가 조금 죄송하지만 모르겠어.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오늘은 네이밍 이 친구 얘랑 하나 더 발랐어. 요즘 얘네에 꽂혀있어요. 또 몰라. 다음에 또 보면은 나 다른 립 쓰고 있을 수도 있어. 이렇게까지 하면 완성입니다. 오늘 메이크업 끝! 이제 옷 입고 나갈 준비해볼게요. 나 준비하러 간다. 이거 되게 자연스럽지 않아? 말 안 하면 모를 것 같지? 흐흐. 음.